노스캐롤라이나 해안 너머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음모에 휩싸인 섬. 이곳은 로어노크 잃어버린 식민지입니다. 역사가 어둡고 난해한 방향으로 전환되는 곳. 1587년 용감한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 이곳으로 왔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삶을 꿈꿨습니다. 그들의 꿈이 시간의 안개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제 이 수수께끼의 중심으로 들어가 식민지 전체의 실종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이 세워지기 전 청교도들이 이제 플리머스 바위에 이제 발을 딛기 전 시대를 상상해 보십시오. 영국은 새로운 세상을 향한 야망에 불타올랐고 이 미지의 땅에 발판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때묻지 않은 해안과 자원을 가진 로어노크 섬은 그들의 깃발을 꽂기에 완벽한 장소였습니다. 르네상스의 열기로 가득했던 잉글랜드는 야망으로 들끓고 있었습니다. 대서양 건너편에는 광활하고 미지의 땅 신세계가 손짓하고 있었습니다. 월터 롤리 경은 엘리자베스 1세 여왕으로부터 특허장을 받았습니다. 그의 목표는 이 새로운 땅에 영국의 정착지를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1587년 대담한 모험의 막이 오르려 하고 있었습니다. 롤리 경은 용감한 남녀들을 모았습니다. 이 개척자들은 미지의 세계로 향하는 배에 올랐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위험으로 가득했습니다. 새로운 땅에 도착하겠다는 결의는 그들의 영혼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꿈과 식량을 가득 실은 배들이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대서양의 거친 물살을 헤치며 나아갔고 나무로 만들어진 배는 가차없는 파도에 맞서 삐걱거렸습니다. 몇 주가 몇 달로 바뀌면서 항해자들은 비좁은 숙소와 끊임없이 몰아치는 폭풍의 위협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그들의 정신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땅에서의 새로운 삶에 대한 약속은 가장 어두운 밤에도 그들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해가 떠오를 때마다 그들은 목적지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드디어 저 멀리 수평선 너머로 땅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모래 해변과 푸른 숲이 우거진 로어노크 섬은 피난처이자 기회의 땅처럼 보였습니다. 식민지 개척자들은 배에서 내려 땅을 밟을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섬의 목가적인 모습 뒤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환영했던 원주민 알곤킨 부족은 이 낯선 이들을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척자들이 땅에 정착하려는 시도는 긴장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풍요로운 낙원에 대한 꿈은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로어노크는 만만치 않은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옥한 땅은 경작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낯선 땅에서는 작물들이 자라기 힘들었습니다. 배고픔이 마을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원주민과의 관계도 악화되었습니다. 문화적 오해는 갈등을 낳았습니다. 초기 정착민들은 생존을 위한 처절한 사투에 직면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적, 질병은 비좁은 주거지를 휩쓸었습니다. 의료시설의 부족은 사소한 질병마저 위협으로 바꾸었습니다. 매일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면서 인내심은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울창한 숲은 보이지 않는 위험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희망의 불꽃은 절망 속에서 위태롭게 흔들렸습니다. 신생 식민지의 총독 존 화이트는 무거운 책임감에 어깨가 무거웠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얼굴에 새겨진 고통과 줄어드는 물자를 보았습니다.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영국은 거대하고 무자비한 바다 건너에 있었습니다. 화이트는 위험한 여정에 자원했습니다. 그는 꼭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의 가족은 섬에 남았습니다. 영국으로 돌아가는 길은 신세계로 향하는 여정만큼이나 험난했습니다. 화이트는 변덕스러운 바람과 사나운 바다와 싸우며 몇 주, 몇 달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또 다른 시련을 안겨주려는 듯했습니다. 영국과 스페인은 전쟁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대서양 횡단 항해를 일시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영국의 발이 묶인 화이트는 꼼짝없이 상황에 갇혔습니다. 함선과 보급품을 애타게 호소했지만 그의 외침은 공허한 메아리처럼 흩어졌습니다. 몇 년 동안 애타게 기다림 속에서 고통받던 존 화이트는 마침내 로아노케로 돌아갈 배편을 구했습니다. 스페인과의 전쟁이 약해지면서 신세계로 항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희망과 불안감이 뒤섞였습니다. 그의 식민지는 번영하고 있을까요? 그의 손녀 버지니아는 그를 기억할까요? 익숙한 해안선에 다가갈수록 불길한 예감이 밀려왔습니다. 한때 북적이던 항구는 섬뜩할 정도로 황량했습니다. 가슴이 쿵쾅거리는 와중에도 화이트는 상륙대를 이끌고 해안으로 향했습니다. 한때 활기 넘쳤던 마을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황량한 모습만 남아 있었습니다. 집들은 텅 비어 있었고 문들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방인은 인기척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정원은 무성하게 우거진 풀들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버려진 마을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화이트는 필사적으로 사람의 흔적을 찾아 헤맸습니다.
화이트의 시선은 오싹한 단서 하나에 머물렀습니다. 나무 기둥에 새겨진 단 하나의 단어, 바로 크로아탄이었습니다. 폭력의 흔적도 저항의 흔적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식민지 사람들은 그들의 소지품과 수수께끼 같은 메시지 하나만 남긴 채 사라졌습니다. 인근 섬의 이름이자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이 살고 있던 크로아탄은 한 줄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식민지 사람들이 크로아탄 부족에게 피난처를 구했던 것일까요? 그들은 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안전을 찾거나 새로운 동맹을 맺기 위해 이주한 것일까요? 시간이 흐를수록 미스터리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로어노크 식민지 주민들의 실종은 역사상 가장 당혹스러운 수수께끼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질병과 기아부터 원주민 부족과의 동화, 스페인 군대의 공격까지 다양한 추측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확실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고 잃어버린 식민지의 운명은 미스터리에 쌓여 있습니다. 로어노크의 침묵은 미지의 세계에서의 삶의 허무함을 보여주는 냉엄한 상징입니다. 잃어버린 식민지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로어노크의 침묵 속에는 여러 가능성이 숨겨져 있습니다. 빈약한 증거들을 엮어 이야기를 만들어내려는 수많은 추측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이들은 식량 부족과 질병에 시달리던 그들이 신세계의 가혹한 현실 속에서 결국 목숨을 잃었으리라 믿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끊임없이 존재했던 원주민 부족들의 위협을 지목하기도 합니다. 16세기 후반은 유럽 열강들이 세계의 패권을 놓고 치열하게 경쟁하던 시대였습니다. 신대륙에서 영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두려워했던 스페인은 로어노크의 거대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스페인 군대가 영국 정착촌을 완전히 없애버렸을 가능성도 있을까요? 스페인의 공격 가능성은 확실하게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이 미스터리에 지정학적 음모라는 새로운 층을 더합니다. 아마도 가장 흥미롭고 한 줄기 희망을 보여주는 가설은 바로 동화일 것입니다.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에 직면한 식민지 주민들이 원주민 부족에게 피난처를 구했을까요? 그 외로운 기둥에 새겨진 크로아탄이라는 단어는 이러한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그들은 크로아탄 사람들 사이에서 받아들여지고 새로운 삶을 찾았을까요? 일부 역사학자들은 로스트 콜로니의 후손들이 오늘날에도 우리 가운데 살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비록 희박한 가능성일지라도 이는 여전히 우리의 상상력을 사로잡습니다.
존 화이트가 고요한 해변에 이제 첫 발을 디딘 지 수세기가 흘렀지만 로어노크 식민지 사람들의 운명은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각 이론은 그럴듯한 설명을 제시하지만 확실한 증거는 여전히 찾을 수 없습니다. 고고학적 발굴과 역사 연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진실은 시간의 모래 속 어딘가에 묻혀 있습니다. 그때까지 바람 속의 속삭임은 고난과 희망, 그리고 미스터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엮어낼 것입니다. 로어노크의 미스터리는 퍼즐과 같습니다. 고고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은 그 퍼즐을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현대 과학은 새로운 도구를 제시합니다. 지표 투과 레이더는 기초, 우물, 흔적을 찾습니다. 도자기 조각과 녹슨 못이 이야기를 속삭입니다. 나무 나이테 분석으로 기후를 파악합니다. 아마도 가장 흥미로운 현대 연구 방법은 생명의 기본 요소인 DNA에 있을 것입니다. 연구자들은 세대를 거쳐 전해지는 유전자 표지를 추적해 연결고리를 찾고자 합니다. 로어노크 정착민들의 후손이라고 믿는 가족들의 DNA 속에 유전적 유산이 남겨졌을까요? 단 하나의 일치만으로도 역사가 다시 쓰여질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미국이라는 거대한 천에 수놓아져 있음을 확인시켜 줄 것입니다. 로아노크 섬의 잃어버린 식민지는 우리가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어떤 이야기들은 쉬운 결말을 거부하고 어떤 질문들은 오랫동안 남습니다. 우리는 쉽게 설명할 수 없는 이야기, 미스터리에 끌립니다. 사라진 주민들과 수수께끼 같은 단서들로 가득한 로아노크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설명할 수 없는 것에 직면하더라도 의미를 찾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 미스터리의 영원한 힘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식민지 주민들의 운명은 수수께끼로 남아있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울림을 줍니다. 로어노크는 수많은 책, 영화, 예술 작품에 영감을 주면서 상상의 영역에서 살아 숨 쉬고 있습니다. 로어노크는 미국 민속의 초석이 되었고 캠프파이어에서 속삭이는 이야기이자 끝없는 매혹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잃어버린 식민지는 초기 식민지화의 도전과 승리를 보여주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이는 새로운 세상을 찾아 미지의 세계로 나아간 선구자들의 용기와 회복력을 떠올리게 합니다. 비록 미스터리에 대한 해답은 여전히 찾기 힘들지만 진실을 향한 탐색은 계속되고 있습니다.